네, 안녕하세요. 피초입니다. 7월 30일 이제 FOMC 회의가 불과 한국 시간으로 이제 지금 촬영하고 있는 시간대 12시간 좀 내외 정도 남아있는 상황에서 어떤 회의에 대한 결과값이 좀 예상되는지 한번 확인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내용 체크를 하죠. 예, 7월 30일 발표되는 우리나라 한국 시간으로 새벽 3시입니다. 기자회견은 3시 반에 열리고 이 부분은 다 체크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해외선물 보시는 지금 많은 인원들이 미증시에 대한 아직 변곡 타점보다는 추가적인 강세에 대해서 예상하는 모습 자체가 예견되는 이유가 사실 이제 FOMC 회의도 있겠지만은 이번 주 나올 수 있을 만한 이제 미국 쪽에 대한 부양 정책이죠. 5차 부양 정책에 대한 돈을 풀 거를 예상안을 많이 꺼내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지금 미 증시 자체가 쉽게 꺼지는 분위기 자체는 연출 안 되는 게 5차 부양 정책이 있겠지만은 뭐 FOMC 회의에 대한 내용 자체도 집중적으로 봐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7월 FOMC 회의 예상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연준이 지금 완화적 태도를 강화할 것이라는 태도 자체가 일단 예상이 되는 겁니다. 왜 그러냐면 지금 실업수당에 대한 내용 자체가 지금 정부에서 나오고 있는데 연준에서 이 태도를 꺾을 만한 어떤 다른 방향의 반대적인 입장을 내놓을 가능성이 굉장히 적다고 보는 태도예요. 자, 완화적 태도라는 거는 지금 나오는 미국 정부에서 돈을 더 푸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돈을 더 추가적으로 풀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. 이렇게 좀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회복의 탄력이 약화되고 있다. 그리고 이제 휴회 전이죠. 상원이 휴회 전 8월 7일까지 부양책이 통과될 것이란 기대가 높으나 정책 시행은 빨라야 8월 말이 될 것이다. 뭐 불확실성을 굉장히 높이는 상황이기 때문에 연준에서 이 태도를 꺾기보다는 돈을 더 풀고 앞으로 양적 완화적 태도를 기조로 이어갈 것이라는 게 전반적인 평가예요. 네, 우리가 조금 더 집중해야 될 거는 사실 이번 주 나올 수 있을 만한 이제 부양정책이죠. 5차 부양정책. 8월 7일까지 어떤 결과값 자체가 나오고 이제 시행 자체는 8월 말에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평가하는데, 이제 결과값을 내놓으면은 미 증시가 그때부터 반응을 놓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. 이렇게 평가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어쨌든 중요한 건 7월 FOMC 회의는 이번 5차 부양정책에 부합하는 태도를 보일 것이다. 이게 첫 번째 관점입니다. 자, 다음 관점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실업률에 대한 부분에 포커스를 맞추냐, 물가에 대한 포커스를 맞추냐, 이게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, 사실 중요한 거는 뭐 물가든 실업률이든 양적 완화적 태도로 이어간다는 데 좀 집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사실 이 두 부분에 대한 주장 차이가 논쟁이 있으나 물가에 대한 부분이 좀 더 포커스가 맞출 것이다, 이렇게 판단하고 있는데, 이 부분에 대한 실효성 자체는 미증시의 반영은 크게 이루어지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이 부분은 평가하시고, 근데 중요한 게 최근 이제 6월부터 나왔던 yield curve control이죠. 예, 미 국채 수익률에 대한 상한선과 하한선, 일드 캡이라고 좀 표현을 하는데, 제한을 이제 둘 것이다 하고서 6월부터 평가를 내렸지만은 이 부분을 건너뛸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게 이번 FOMC에 대한 평가입니다. 자, 오른쪽 그래프 보시면은 지금 10년물 국채에 대한 수익률입니다. 여러분들 지금 이제 몇 달째 국채 수익률 자체가 안정화에 들어갔기 때문에 1%와 0% 사이에서 딱 중간값이죠. 안정화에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내놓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낮다. 이게 전반적인 평가예요. 자, 내용 한번 보도록 할게요. YCC에 관한 건 중단기 금리 통제로 의견이 모아졌으나 현재 상황에서 아직 도입 가능성은 낮다. 왜냐? 안정화돼 있기 때문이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7월에 건너뛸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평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새로운 연준에 대한 어떤 이제 추가적인 보완 얘기가 나오는데, 연준 이사 7자리 중 2자리가 공석이다. 정부가 추천한 주디 셀턴과 크리스토퍼 윌러가 은행심의위원회에서 통과했다. 뭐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. 근데 중요한 거는 비둘기파로 완전히 채워질 것이다. 비둘기파로 채워진다는 거는 양적 완화, 돈을 푸는 데 의해서 좀 더 진행을 할 것이다. 금리 자체를 제로금리로 계속적으로 이끌 것이다. 이 평가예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시장에 대한 형태 자체가 지금 양적 완화를 더 채권 매입을 축소하고 막 이런 형태에 이룰 수가 없기 때문에 이번 연준 이사가 두 명이 뽑힌다고 하더라도 기조 자체의 큰 변동성이라든가 어떻게 보면은 시장의 전반적인 구조가 바뀌는 이 형태 자체는 이루어지지 않을 거예요. 여러분들 참고만 하시기를 바랄게요. 참고만 하시길. 연준 FOMC 의원은 연준 이사와 뭐 은행 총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두 명이 공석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채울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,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. 전체 은행 총재죠. 여기는 비투표권자, 투표권자. 하지만 로테이션으로 돌아가는 거 이 부분 참고하시고, 자, 7월 FOMC는 여기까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일 중요한 거는 양적 완화에 대한 기조를 이어갈 것이다, 이렇게 보는 게 전반적인 형태입니다. 뭐 퓨처온, 보시면 네이버 검색하시면은 수많은 트레이더들이 이제 전문적인 리딩을 함으로 많은 참고 바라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